이제 그 정치 사회적으로 또, 어, 법적으로, 어, 큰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그 특검, 민중기 특검과 관련한, 어, 어느 면장의 그 자살, 어, 사건이죠. 그 면장이 민중기 특검의 참고인, 참고인 조사를 받은 후에 그 조사의 어떤 강압성 또는 그런 아, 불법성, 그걸 주장하면서 이제 극단적 선택을 했고, 이와 관련해서, 어, 특검 측과 그 다음에 또, 어, 야권 측의 또 이제 그런, 어, 공방이 있고, 그 관련해서 또 사회적으로도 지금 큰, 아, 이슈를 낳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관련 언론 보도에서 제가 보니까 이게 명확하게 그, 그 뭐라 그럴까요? 그, 그 팩트 체크를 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떤 점, 어떤 점에서 팩트 체크냐 하면, 과연 이 민중기 특검의 그 조사가 그 해당 그 면장의 그 참고인 조사가 과연, 어, 관련 법 규정을 위반한 것인지 여부에 대한 뭐 명확한 그런 판단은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방송에서 관계법 규정을 제가 보여드리면서 좀 명확한 판단을, 아, 할까 합니다. 일단 제가 이 제목에도 적었는데, 지금 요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민중기 특검이 얘기하는 게, 어, 제가 그 사-, 요거를 이제 확대한 거 보여드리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여기 나오죠? 그러니까 일단은 요 점에 있어서는, 어, 특검도, 어, 뭐, 이, 이, 이 일을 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밤 아홉 시, 이, 밤 아홉 시를 넘어서도, 어, 조사가 있었다는 거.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그 전문용어로 취조라고 하죠. 취조. 예. 그 참고인 이제 그 신문을 하는데 묻고, 어, 답을 듣고 이거를 이제 조서에 기재를 하는데, 그게 밤 아홉 시를 넘어, 넘어서, 어, 했다는 것이에요. 그렇죠? 예, 이 점에 대해서는, 어, 그 어떤 뭐 그 서로 맞다 틀리다 이런 얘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밤 아홉 시 넘어서까지도 이제, 아, 조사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아, 특검도 인정을 하는 거고. 근데 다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특검의 입장은 그 따로 뭐 동의서라고 하는 어떤 양식의, 에, 그러니까 밤 아홉 시까지 넘어서 조사를 하는 거에 대해서 동의서를 받지는 않았다. 다만 그 조서에 어, 심야, 그러니까 밤 아홉 시 넘어서 조사를 받는 거에 대한 그 동의를 한다라고 하는 그런, 어, 내용이 있다. 아, 내용이 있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이거를 근거로 해서 뭐, 뭐 강압 수사가 아니다, 불법 수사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음, 특검은. 자, 그런데 설사 이것이 맞다 하더라도, 즉 조소에, 아, 심야 조소에, 그러니까 심야 조사 수사에 동의한다라고 하는 그 면장의 그 진술 내용이 있다 하더라도, 어, 그것을 전제로 하더라도 밤 아홉 시 넘어서 특검이 그 면장에 대해서 참고인 조사를 한 것은 엄연히 불법 수사입니다. 즉 관계법 규정을 위반한 불법 수사입니다. 제가 그 근거를 제가 이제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보통 이런 뭐 심야조사 또는 뭐 철야조사라고도 하고, 뭐 예전에는 뭐 밤샘조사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그것부터 이제 명확히 한번 우리가 개념, 어, 정리를 할 필요는 있다. 일단 현재 관계 법령상, 현재 관계 법령상 우리가 보통 이제 뭐 심야조사라고 하는 것, 심야조사라고 하는 것은 밤 아홉 시부터, 밤 아홉 시부터 그 다음날 여섯 시까지, 오전 여섯 시까지 이거 하는 거를 심야조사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데 제가 지금 화면에 대통령령 검사와 사법경찰관의 상호협력과 일반적 수사 준칙에 관한 규정, 아, 화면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것이 이천이십 년에 제정이 됐어요. 그런데 여기에서는 제가 조금 이따가 좀 설명할 텐데 원칙적으로, 원칙적으로 밤 아홉 시부터 그 다음날 새벽 여섯 시까지 하는 심야조사는 원칙이 원칙적으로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원칙적으로 금지를 하고 있어요. 다만 예외적으로 할 수 있는 네 가지 경우를 규정하고 있는데, 있는데 제가 조금 전에, 어, 보여드렸던 민중기 특검이 얘기한 피의자 또는 참고인의 동의가 있었다 하더라도 이 예외 심야조사를 허용하는 예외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법 수사라고 하는 것이에요. 예.
이게 원래 어, 이천 년대까지 그 이전에 어떻게 보면 어, 그런 어떤 심야조사, 철야조사가 어떻게 보면 관행화됐죠. 어, 이제 그러다가 이러한 어, 피의자 또는 참고인의 수사 과정에서의 또 인권 보호 이 의식이 높아져서 이러한 밤샘 조사, 심야조사를 좀 제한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공감대가 이루어졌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천구백구십칠 년에 그때 형사소송법 개정할 때, 개정할 때 이거 철야조사하는 거를 이거 형사소송법에 명문화 하자라고 하는 그런 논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음, 그게 이제 실제로 입법이 되지는 않았고, 이제 다만, 다만 이천 년대 초반에 그 경찰청의 범죄수사 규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법무부의 인권보호 수사 준칙이라는 것이 있는데, 거기에서는 어, 이제 원칙적으로는 이제 이런 심야조사, 철야조사를 제한하는데, 다만 그 당사자, 그러니까 피의자나 그 사건 관계인, 그러니까 참고인의 동의가 있는 경우에는, 동의가 있는 경우에는 심야조사를, 심야조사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규정을 놓았어요. 그러니까 그 경찰청 이천 년대 초반에 있었던 경찰청 범죄수사규칙 그리고 법무부 인권보호수사 준칙에 의하면 이번 민중기 특검의 그 참고인의 동의가 있었, 있었다. 그래서 불법 수사가 아니다라고 하는 그 말이 타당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바로 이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천 년에 제정된 이 수사준칙, 대통령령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 대통령령이기 때문에 국가기관과 국민 모두를 다 구속하는 힘이 있, 있습니다. 아, 효력이 있습니다. 이 대통령령에 어떻게 되어 있느냐. 이 동의한 경우에는 심야조사를 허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조항을 집어넣지가 않았습니다. 이해가시겠죠? 어, 집어넣지 않았어요. 지금 여러분 화면에 바로 이 심야조사에 대한, 심야조사에 대한 조항을 지금 여러분 보고 계시는데 바로 이십일 조죠. 심야조사 제한. 자, 검사와 사법경찰관은 피의자나 사건 관계인 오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사이의 조사, 이걸 여기서 이제 심야조사라고 했는데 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금지시켰어요. 원칙적으로 금지.
다만 이미 작성된 조서 열람을 자정 이전까지는 진행할 수 있다. 그러니까 아홉 시 이전에 다 조사를 마치고 조서의 열람을 하기 위해서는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것도 자정까지, 아홉 시부터 자정까지. 그런데 이 항에서 이러한 심야조사 아홉 시부터 오전 여섯 시, 그 다음날 오전 여섯 시까지 할 수 있는 심야조사를 할 수 있는 경우를 규정했는데 어떤 경우? 피의자 체포한 후 사십팔 시간 이내에 구속영장 청구 신청 여부를 판단하기에 필요한 경우, 공소시효가 임박한 경우. 그런데 이 두 가지 경우는 그, 어, 이번 사건에 자살하신 그분에는 해당하지 않죠. 그분은 참고인이기 때문에. 사망, 삼 호, 삼 호가 뭐냐? 피해자나 사건 관계인이 자기가 다시 재출석하기 곤란하다는 사유를 들어서 심야조사를 요청한 경우, 요청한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심야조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단, 이거는 동의와는 다른 거죠. 동의. 아까 민, 민정, 그 민특검이 얘기한 거, 그리고 그, 어, 이천 년대 초반에 그러한 규정에서 말하는 이 동의는 수사기관이 시, 소, 수사기관이 심야조사를 하게, 하려고 한다. 당신 거기에 동의하느냐의 그 동의와는 다른 거지요. 지금의 이 예외 사유 심야조사를 요청한 경우는 피해자나 사건 관계인이 먼저 요청한 경우예요. 그러니까 전혀 다르죠. 그리고 중요한 거, 설사 피해자나 참고인이 그 심야조사를 요청해도요, 동석한 변호인이 동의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설사 피해자나 사건 관계인이 심야조사를 요청해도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규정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음. 무슨 얘기 아시겠죠? 그 다음에 나머지 네 번째 사유가 뭐냐면 심야조사가 정말 불가피하다고 판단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인권보호 책임자의 허가를 받아야 돼요. 허가. 허가를 받아야 돼요. 허가를. 그런데 인, 이 인권보호 책임자의 허가를 받았다는 그런 얘기가 없지요? 예, 없습니다. 예, 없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 현행, 현행 이 법 대통령령에 따르면 피의자나 사건 관계인이 스스로 요청하면 모를까, 수사기관이, 수사관이, 검사나 사법경찰관이 수, 그 심야조사를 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요구하고 거기에 피의자나 사, 그 참고인이 동의한 경우에 심야조사를 할 수 있다는 그런 근거가 원래는 있다가 없기 때문에 그것을 이유로 해서 민동기 특검이 얘기하는 것처럼 그것을 이유로 해서 지금 이번 어, 심야조사가 아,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그런 발언은 명백히 그거는 어, 잘못된 발언입니다. 어, 즉 민중기 특검에 조금 전에 요 발언 있죠? 어, 요, 요거는 명백히 불법 수사를 자인하는, 자인하는 그런 음, 멘트입니다. 어, 불법 수사를 자인하는 멘트예요. 왜 처음에 동의를, 어, 동의를 심야조사에 대한 피의자나 참고인의 동의를 심야조사 허용하는 사유로 정했다가 왜 삭제했느냐 하면, 없앴느냐 하면, 이게 실제 통계를 내보니까 이제 이천 년대 초, 초반에 동의가 있는 경우에는 심야조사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아, 그 조항이 살아있을 때 대부분의 심야조사가 이 당사자의 동의를 사유로 한, 음, 심야조사였다는 것이 나왔어요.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그러니까 어, 그거는 무엇을 의미하느냐? 피의자나 참고인이 그러한, 어, 수사를 받는 과정에서 수사기관이 그렇게 요구하는데 나는 동의하지 않겠다라고 하기가 사실상 쉽지는 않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동의 예외 조항이 탈법적인 심야조사를, 어, 허용하는 그것으로 악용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런 반성적 고려에서 아예 그러한 동의의 심야조사 예외 그 규정을 아예 삭제해버린 거예요. 이번 이천 년도에 새로운 수사준칙을 제정하면서 삭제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민중기 특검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바로 과거에 그러한, 아, 불법적인, 아, 아, 그러한 이제 탈법적인 그런 관행을 요번에 되풀이했다는 거예요. 지금 대통령령에서 명백히 그거, 어, 허용되지 않는다고 규정하고 있음에도 민중기 특검이 이거 하-, 그것을, 어, 과거에 사라진 조항을 이유로 해서 그거를 했고, 그렇게 그다음에 또 그 지금은 없어진 조항을 이유로 해서 지금 뭐 정당하다 그런 취지로 지금 주장하고 이, 있다는 것이죠. 이거 명백히 민중, 민중기 특검하고 그 수사관계 책임자는 이거 불법 행위를 한 거예요. 음, 불법 행위를 한 거예요. 거기에 따라서는 제가 보기에는 법적 책임을 질 수밖에 없다, 아, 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뭐 그런 일이 없어야 되겠지만 혹시 피해자나 또는 사건 관계인으로서 이제 조사를 받을 경우에 설사, 어, 그 수사관이 심야조사, 그러니까 아홉 시 이후, 아홉 시 넘어서도, 어, 수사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에, 요구하고 여기에 동의하겠느냐 이런 거 얘기할 때 거기에 동의할 필요도 없고 동의해서도 안 되고 수사 동의했다 하더라도 그거는, 어, 이 심야조사를 허용하는 예외 사유가 허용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아홉 시가 넘으면 거기서 수사를 마치도록, 어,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번, 어, 이런 그 심야조사 논란과 관련해서 제가 명, 그 명확하게 관련된 규정을, 어, 보여드리고 설명하면서 민중기 특검의 이 해명은, 어, 잘못된 해명이고 예전에 옛날에, 어, 그러한, 어, 지금은, 어, 사라진, 어, 그러한 규정을 이유로 들어서 변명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제가 그거를, 음, 강조를, 음, 했습니다.